지금 현재 시각은 오전 7시입니다. 저는 야간 근무를 마치고 방금 퇴근을 했고요. 몇 시간 뒤면 데이식스의 리더 성진의 콘서트를 가야 해서 얼른 씻고 자줄게요.
아니 저기 뭐 마루가 적혀있대. 아니 저건 제가 미안. 일단 보이는 건 뭐 누군가 필요해. 아, 오케이, 누군가 필요해. 아, 끼는 거 아닙니다. 그냥
Why am I alone? 나를 둘러싼 사람들 속에 그냥 가라는 말 그대 한마디가 나를 뚫고 지나가 더 이상 걷잡을 수 없이.
점점점점점 짧은 다리 바다다 둥근 마루 없어.
네, 가시죠.
그냥 늘 너네한테 고맙다는 얘기를 꼭 하고 싶었거든. 말로만 고마운 게 아니고 나는 정말 남은 여생을 최대한 너네랑 같이 즐겁게 행복하게 보내기 위해 노력할 거고, 정말 너네한테는 내가 어떻게 갚아야 할지 모를 정도로 너무 많은 걸 받아왔고 앞으로도 받으면서 살 것 같다. 고마워. 정말 나도 사랑해. 뭐 나뿐만 아니고 우리 데이식스 멤버들 다 여러분들한테 갚기 위한 삶을 살아갈 거야. 그러니까 우리 앞으로도 지지고 볶고 잘 살아가 보자고. 다들 아프지 말고 건강하고 행복하고 밥 좀 잘 챙겨 먹고. 마이디 정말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나 진짜 어느 수준으로 울었냐면 눈물을 흘러서 여기까지 이 티가 젖었어. 아, 진짜 못 살겠다. 남은 여생은 우리를 위해서 산다는 말을 어떻게 안 울어. 아, 배고파. 근데 그 와중에 밥
밥 좀 물어. 밥 좀 챙겨 물어.
좀 챙겨 먹고 해.
이것만 못 먹게 하는데.
<laughs> 근데 나 오늘 진짜 한 끼도 안 먹고 가긴 했는데 찔리더라고요. 혹시 나 때문에 뒤에 성진이도 못 나오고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내가 앞에서 너무 안 가고 있어. 아저씨 어떻게 하실 거예요? 저 가도 돼요?
어, 가도 돼. 아저씨 가래, 가래. 손짓했어. 어떻게 하실 거니?
만약 가고 있는데 옆에 이렇게 성진이가 지나가. 그럼 우리 창문 열고 이거 하나 날려주자 이렇게. 근데 내가 안 가면 성진이도 못 나오는 거잖아. <laughs> 뭔지 알지?
근데 완전 악어살이야?
악어살이야. 벌써 트리가? 저기 있다. 마동석.
여기는 사족보행이라고 그 아진이의 동생 가게인데요.
아진이 동생.
채림이의 첫사랑 이민기 씨가 마동석 씨가 된 가게인데요.
지금은 이민기 아니에요.
불징어와 유린기 아주 맛있고요.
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요.
이것도 맛있어요. 네.
다 먹고 싶은데 어떡하죠?
치즈가 아주 그냥, 이 스지탕 집에 포장해 갈 정도로.
오늘 좀 취하고 싶은 날이니까 타 먹읍시다. 소맥.
까부시는 날이구나 오늘. 브이로그 중이에요. 저희 이거 불징어랑요, 감자전 케사디아, 볶음밥, 그리고 일단은 주세요.
먹으면서 시켜.
그리고 카스랑 참이슬.
<laughs> 여기는 즉석진으로 찾아드립니다. 근데 저희는 딱히 요청하지 않았어요. 그냥 자동으로.
하루가 짧다. 대식.
나 진짜 웃긴 거 알려줄까? 난 오늘도 첫 시작부터 울고 있었다.
<laughs> 아, 너 입술 봐. 이게 있잖아. 시옷 입술. 나는 이렇게 막 오열을 하는데 채림이 왜 이렇게 괜찮지? 이러고 봤는데 여기에 그득 여기 막 눈물이 막 찰랑찰랑
여기에 찍고 있으니까 눈물이 나는데 닦을 수가 없는 거야.
아니 안
맛있는데? 아, 나 근데 약간 유독 나는 성진이가 멘탈 때 많이 운단 말이야.
나도.
왜냐면 좀 진정성이 느껴져.
우리의 버튼인 것도 있는 것 같아.
맞아.
아니야, 근데 성진이가 멘트할 때, 영현이 울 때.
와, 내가 많다 했지.
어, 괜찮아.
아니, 괜찮은데?
그래?
나 첫 끼야.
밥도 안 먹고.
원래 그래.
원래 그래. 우와.
기절해서 잤어, 그냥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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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
맛있지? 그치? 이거 소스가 둘 다 맛있어.
이거.
후회도? 첫날 아니면 막날 오겠지 했는데 성진이가 이 정도로 떨려 했을 정도면 당연히 첫날 와줬었던 것 같아.
그래서 첫날 와준 거 같지?
어, 어.
긴장 좀 풀리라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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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보니까 도훈이만 조금 늦게 왔더만.
그거 도훈이만 따로 살잖아.
아, 맞네. 뭐라 해야 되지? 강양현, 이범진, 윤도훈.
아니, 어땠어, 어땠어?
아니야. 주기적으로 충전이 필요해. 너 치료 괜찮았죠? 치료 좋았죠?
치료 너무 됐죠. 데식 테라피 진짜. 나 이걸로 이제 한 달 야간 무조건 버텨내죠. 성진이 그 티저 같이 봤는데 엄마가 보면서 어, 야, 이 노래 좋다 이래. 하, 목소리가 사기야, 사기.
노래가 안 좋은 게 하나도 없어.
음, 음.
그렇지 않아?
어, 올라왔어요?
나는,
어, 귀여워.
야, 여기서 보니까 너 눈물 자국 보여.
나 눈물 자국 아직 안 지워졌어?
나 그냥 가만히, 가만히 이렇게 해봐.
진짜 잘 보여?
너무 웃겨. 보여, 여기? <laughs> 여기도? <laughs> 양쪽 다 있어. 너 아까 수정화장 했잖아. 빨리 봐봐, 가만히 있어봐.
그치? 해봐, 보여줘봐.
야,
웃기잖아.
너무 감동이야.
나 오늘 흰구염 소리, 흰, 흰,
뭐라는 거야?
흰,
<laughs> 뭐라고? 친구?
흰 수염 고래라고 해야 되는데 흰 구염 수레라고 했어.
야, 정말 상상도 못한 단어야. 흰수염고래.
불러줄까? 바뀔라? 한 달 지나가봐 그래도.
술주라 그런 거 먹으면 안 돼. 자꾸 집에서 위스키 먹고 있어 이러는 거야. 너 탄산수 섞어서 하이볼 먹는 거잖아. 했더니 어떻게 알았어? 이러는 거야. 우리는 그걸 위스키라고 하지 않아.
동훈이 우리 다시 만날 수 있겠지 어떤 거 알아?
해제하고 나서도 일정 기간 남아있잖아. 그때 계속 어, 나도.
보냈어. 나도 보냈어.
나는 네가 제일 자랑스럽고 사랑해 고마워 이러고 나중에라도 읽을 수도 있잖아. 나중에 보고 주라고 이게 끊었어도 도훈이는 들어가서 볼 수 있지 않을까? 라는 그냥 생각에.
나는 도훈아 살이 너무 빠졌어. 진짜 어디 아픈 건 아니지? 밥은 잘 먹고 다니지? 너무 걱정이 된다. 항상 건강해야 돼. 건강이 최우선이야, 알지? 오늘 상 받은 거 너무 축하해. 다 너가 이뤄낸 거야. 사랑해 우리 애들.
갑자기 진짜 심장이 헐렁 하는 거야. 근데 그게 아직까지도 지속되고 있다고 얘기를 솔직하게 한 것도 난 좀 놀라웠어.
어, 근데
오늘 좀 그냥 여러모로 마음이 아파. 20대 박성진을 안아주고 싶다. 그 혼자 외롭고 힘들었을 그 시절의 박성진을 너무 안아주고 싶은 거야. 나 얼마 전에 본 영상인데 영현이가 요즘 이렇게 계속 웃겨주잖아 우리를. 나 이거 듣고 막 엄청 울었던 거 알아? 그 이유가 라디오 그만두고 이렇게 대면으로라도 만날 때 웃는 걸 보고 싶어서. 옛날에 라디오로 이렇게 웃겨주고 했잖아. 근데 그걸 이제 없으니까 그때만이라도 팬들이 웃는 모습을 너무 보고 싶어서. 이거 눈물 나지? 오, 남의 가게에서 이게 무슨 짓이라?
미쳤나봐. 술 먹다가 팬티 안 입어도 돼, 이 정도면. 울다가 웃다가 씨 몇 번을 하는 거야. 너 또 눈물 줄 보여.
나 보인다고? 아, 분명히 아까 다 봤는데.
바닷가 염부 열나 했는데. 좀만 짠기 들어가면 다시. 아, 나한텐 이런 거 안 줬었어.
뭐야?
내가 여기서 막 시발만 먹고 가도 안 줬었는데. 너랑 오니까 이런 거 챙겨주네. 친구들이랑 올 때는 아무것도 안 줬는데.
이래봬도 동생이잖아요.
동생이라기보다는 너가 자기 첫사랑, 첫 팬관리. 아, 그러니까 손님 맞춤 끝났다 이거야, 이제. 갖다 주면서 바뀐 거야.
고단수, 고단수.
왜 이렇게 빨리 가니? 그 내가 나 내일 일 가? 이랬더니 뭐라는 줄 알아? 그게 뭔 상관이니?
아쉽지. 오랜만에 봤잖아.
오빠가 아쉽다고? 더 눈에 담으라고 해. 가서 깔짝거려줘. 너 진짜 잘 먹는다.
나 오늘 좀 늘은 것 같지?
아니, 술이 아니고 <laughs> 음식. 늘긴 뭘 늘어. 지금 맥주 3병에 소주 하나 먹었는데. 내 거에만 소주 이만큼씩 먹어. 너 소주 계속 이만큼씩 드네. 네가 뭘 늘어.
사장 혹시 데이식스 아세요?
어, 예. 뭐 예뻤어 뭐.
오, 맞아요, 맞아요.
근래 TV에서 봤어요.
사장님 발라드 좋아하세요? 아니면 신나는 거 좋아하세요?
아, 저는 괜찮아요.
근데 가수는 데이식스 하나밖에 없어요. <laughs> 그 안에서 신나는 곡이냐 발라드냐
한 40분, 50분 동안 데이식스만 듣는 거예요, 그러면?
전혀 질리지 않아요. 이 노래도 들어보셨나요?
네, 저도 봤어요.
아, 역시 요즘에 어딜 가든 다 나오죠.
어디 응원가로 쓰인다고 그러던데.
맞아, 맞아요.
기안가 어딘가. 저 멤버도 한 명 알아야죠.
영케이.
영케이. 천지적 작가 시점을 부르겠다.
영케이! 아, 전참시. 영케이가 진짜 데이식스 알리려고 노력 엄청 많이 했죠.
효과는 있네요. 저도 알 정도 나간다는 게 홍보에 도움은 되네요, 확실히.
그니까요. 데이식스 중에서 리더가 오, 많이 하시네요.
기타 치는 사람이 말씀하신
근데 오늘 그 리더가 솔로 컴백을 처음으로 해가지고 콘서트 갔다 왔거든요.
TMI 대폭발.
<laughs> 제가 이번에 나온 앨범 중에 제일 좋다고 생각하는 게 이 곡이거든요. 한번 들어보실래요? 어때요? 사장님 너무 좋죠?
확실히 아까 초반부 여기서 많이 긁히네요, 말씀대로.
그쵸, 그쵸?
네, 좋네요, 진짜.
영업하는 거야?
영어.
근데 원래 기타를 친 게 아니라 이거 하려고 막 배워서 친 거죠?
맞아요, 맞아요.
기억나는 것 같아요.
혹시 마이데이세요?
아니요.
아니, 사실은 제가 밴드 음악을 좋아해서 어렸을 때 이제 그런 헤비메탈 막 그런 거 좋아해서 밴드 나오길래 좀 관심 있게 보긴 봤어요.
우와. 아. 제가 또 취향을 반영해서 틀어드릴게요. 그러니까 이런 음악 좋아하시는 거죠?
말씀을 좀 신중하게 드려요.
<laughs>
하드하네요.
아, 이 친구가 2층에 있었는데 2층에서 너무 뛰어가지고 무너지는 줄 알았어.
현장에서 들으면 완전 다르죠.
너무 다르더라고요.
TV에서 보면 드럼 진짜 무슨 뭐 그냥 막 이래가지고.
저희 드럼이 또 생긴 건 엄청 귀엽게 생겼거든요. 강아지처럼. 근데 이거 칠 때, 장난이 아니에요, 진짜.
<laughs> 이런 음악은 드라이브 할 때도 좋겠네요, 진짜.
<laughs> 맞아요. 너무 좋아요.
기분 나쁠 때도 좋고 기분 좋을 때도 좋을 것 같네요.
맞아요.
짜증날 때 그냥 문 열어놓고 크게 들어도 좋을 것 같고.
맞아요. 사장님이 진짜 저희랑 취향이 잘 맞으시네요.
내가 끼워 맞추는 거 아닐까?
<laughs>
사장님 취향은 원래 있고 네가 갖다 맞추는 거 같은데.
베이스가 진짜 슬픈 악기인 게 잘 치면 아무도 베이스 소리를 못 듣는데 실수 한 번 하면 모두가 <laughs> 베이스의 실수를 알아차린다고.
베이스의 역할이죠. 뭐. 다 받쳐주고 분위기 잘 살리고.
아, 말 그대로 진짜 베이스.
네, 맞습니다. 딱 그거죠.
갑자기 너무 슬픈데요? 남들 모르게 그렇게 뒤에서 <laughs> 베이스 혼자.
네 말해. 감수성이 예민한 친구였어.
우리 사장님을 위해서 계속 마라식스로 가야겠네요. 참.
위에서라고 하지 마. 네가 약간.
<laughs> 그렇게 보시고 잘 가시네요. 저는 내비를 보고도 잘 못 가서.
노래를 끄시고 내비만 보시면 잘 가실 것 같아요.
<laughs> 중독.
<laughs> 데이식스 좋아하시기 전에 옛날에는 이렇게 좋아하셨던 거 있었을 거 아니에요?
아, 그건 비밀이에요. 이 노래는 인생을 약간 망한 게임에 비유한 노래예요.
음.
정말 천재 같지 않나요? 어떻게 인생을 <laughs> 망한 게임에 제가 창피하세요? 지금 어제 너무 울어서 눈이 퉁퉁 부었고요. 주인 없는 집에 혼자 있습니다. 저도 이제 집에 가줄게요.